애니한TV. 안녕하세요 친구들, 뽀로로예요. 쉿, 저기에 루나아라가 있어요. 저 루나아라를 잡아야 될 텐데 어디 보자. 루나아라는 빛을 계속 먹어치워서 한낮에도 깜깜한 밤처럼 어둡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루나아라를 딱 잡아보도록 할게요. 살금살금. 와! 와, 눈 마주쳤다. 어, 이때 잡아보자. 으야! 으야! 어, 루나아라가 도망갔잖아. 에이, 어? 그런데 저기 뭐가 있네요? 한번 가서 볼까요? 우와, 저게 뭐지? 커다란 상자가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피카츄도 보이고 이브이도 보이고 라프라스도 보이네요. 이것은 포켓몬 친구들? 아무래도 루나아라가 저한테 선물을 주고 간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포켓몬 친구들을 한번 구경해볼까요? 열어보기! 오잇! 자, 그럼 지금부터 애니한과 함께 이 여덟 종류의 포켓몬을 살펴볼 텐데요. 이 친구들은 우리를 도와준대요. 어떻게 도와줄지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상자를 열어보면 어떤 친구가 우리를 도와줄지. 짜자잔! 이렇게 여덟 종류의 포켓몬이 우리를 실생활에서 도와줄 거예요. 자, 우리의 첫 번째 포켓몬은 바로 뮤츠네요. 우와! 에스퍼 타입의 뮤츠는 등나무 박사가 환상의 포켓몬 뮤의 유전자를 개조해서 만든 포켓몬인데요. 그러면서 전투 능력이 강화됐고 겉모습은 뮤랑 굉장히 비슷한데 정말 흉폭하대요. 여러분 어때요? 흉폭해 보이나요? 자, 그럼 우리 뮤츠는 어떻게 도와주는지 살펴보면 뮤츠는 우리에게 쪽지를 들어줄 수 있대요. 자, 그러면 이렇게 포켓몬 카드를 이렇게 껴주면 되는 건가? 자, 뮤츠 도와줘! 이거 좀 들고 있을래? 호잇! 어, 왜, 아이고, 아이고, 잘 안 되네. 아무래도 뮤츠는 흉폭해서 하기 싫은가 봐요. 자, 그냥 두 번째 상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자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우와, 사랑스러운 이브이가 들어있네요. 이브이는 적응력도 뛰어나고 정말 사랑스러운데요. 여기에 이렇게 뮤, 어, 이브이를 잘 껴주면 될 것 같아요. 짠! 으이짜, 됐다. 우와, 이렇게 하트가 뿅뿅뿅뿅 있는 이브이 정말 사랑스럽네요. 이브이, 너는 뭘 도와주니? 제가 봤는데요, 이 꼬리에다가 고무줄을 거는 거래요, 애니한. 아, 이브이 꼬리에다가 고무줄을 걸 수가 있군요. 하지만 애니한한테는 지금 고무줄이 없는 관계로 이브이야, 다음에 고무줄 거는 거 도와줘야 돼. 알았지? 빠이빠이. 자, 그럼 세 번째 상자를 열어보도록 합시다. 세 번째 상자에는 어떤 포켓몬이 우리를 도와줄지. 어? 이거는 푸푸린? 오, 귀여워, 푸푸린. 자, 푸푸린을 이 나무 위에 올려주고요. 그 다음 이 악보랑 잘 연결해주면 푸푸린 푸푸 푸푸린 푸. 어, 졸려. 푸푸린 푸푸 푸, 어, 냠냠냠. 뽀로로 정신 차려요. 어, 잠들었네. 푸푸린의 노랫소리를 듣고 잠들었네요. 자, 푸푸린은 이렇게 핸드폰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친구래요. 어, 이렇게는 못하는 게 제 핸드폰 케이스가 이렇게 돼 있어서 잘 안되지만 이왕 푸푸린이 도와주는 김에 라이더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후후! 라이더 게임은 요렇게 누르면서 멀리 멀리 묘기를 부리면서 가야 높은 점수를 얻는 게임인데요. 애니한이 애니한 게임에서 한번 해보긴 했는데 굉장히 어려웠어요. 하지만 지금 최고 점수는 칠십팔 점이라는 것! 자, 이번에 우리 친구들 푸푸린의 도움을 얻어서 과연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 쭉! 오! 점프! 오! 자, 다시 돌아서 내려갔다가 올라가서 빙글빙글 돌아주기! 휴! 푸푸린 푸푸 푸푸린 푸 푸푸린 노래 부르지 마. 졸립단 말이야. 그래서 게임이 잘 안 될 것 같아. 오, 다시 다시 조심. 오! 와! 어우, 됐다. 자, 다시 한번 멀리 멀리 점프 점프. 아이고, 이렇게 되면 차가 터져서 지고 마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어, 지금 애니한 게임한 거예요. 여긴 애니한 티비잖아요. 아, 그냥 한번 해봤어요. 자, 그럼 다음 상자. 우리 어떤 포켓몬. 어, 이거는 라프라스잖아. 라프라스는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사람의 말을 이해하는 높은 지능을 갖고 있대요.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포켓몬이고 사람이나 포켓몬을 등에 태우고 바다를 건너는 것을 아주 좋아하는 포켓몬인데요. 게다가 싸우는 거를 싫어한대요. 어때요 여러분? 라프라스 정말 예쁘지 않나요? 와, 라프라스는 우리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냐면 바로바로 이렇게 안경을 올려놓을 수 있는 것, 이렇게 안경 올려놓을 수 있대요. 어때요 친구들? 오, 라프라스 고마워. 라프라스는 정말 마음씨가 착해서 애니한의 안경도 잘 들어주고 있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귀엽다. 라프라스 다음에는 바다에도 놀러가자. <laughs> 자, 그럼 다음 상자. 쭈쭈쭈. 와, 드디어 나왔네요. 피카츄. 피카피카. 이번에 피카츄의 전기 능력은 더 강력해진 것 같네요. 뭔가 양손에다 빰 하고 나갈 거, 나갈 것 같은데요. 자, 피카츄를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 위에는 이렇게 건전지를 올려놓을 수 있다는데 한번 올려놔 볼까요? 이렇게요. 어, 근데 너무 크다, 건전지가. 건전지를 올려놓으니까 마치 피카츄가 더 강력한 전기를 쏠 것 같은데요, 애니한. 아무래도 감전될 것 같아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상자도 열어볼게요. 오! 이것은 뚠뚜둔. 여러분, 거북왕이 나왔어요. 거북왕! 이 거북왕은 몸이 무거워져서 덮치면 상대를 기절시킬, 줄, 기절시킬 수 있어요. 게다가 로켓포는 철판도 뚫는데요. 자, 이 로켓포에다가 이 물을 이렇게 꽂아두면 거북왕의 강력한 로켓포 발사를 볼 수가 있겠죠? 우와, 거북왕 진짜 멋있다. 거북 거북! 거북왕, 나랑 놀자! 거북! 아, 아, 아프다. 거북왕 진정하라고. 자, 그럼 거북왕은 우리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냐면 역시나 거북왕도 쪽지나 카드를 들어줄 수가 있대요. 이 로켓포로 말이죠. 오, 뮤츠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것 같네요. 뮤츠는 흉폭해서 그런가 잘 안 들어주고 이 거북왕은 단단하게 지켜주네요. 고마워. 자, 그 다음 짠! 오! 리자몽이 나왔다! 리자몽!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리자몽이 왠지 이 강력한 불을 입에서 뿜을 것 같아요. 입에 보니까 이렇게 불을 꽂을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쑥 한번 꽂아주니까 리자몽! 어, 왠지 불꽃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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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애니, 아니, 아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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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뜨거워요? 어, 많이 뜨거워요. 어, 장난감인데 뜨거워요? 어, 어, 그런가? 자, 이 리자몽도 이렇게 조그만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데요. 음, 괜찮은 것 같네요. 자, 리자몽 고마워. 야야, 우리 구독자 친구들한테 불은 쏘지 말고! 아, 뜨거, 뜨거, 뜨거! 어, 휴, 살았다. 자, 다음 상자. 와, 이번에는요, 여러분, 바로 이상해꽃이 나왔네요. 꽃향기가 평온하게 만들어주고 사람의 마음을 치유한대요. 비가 내린 다음날 이 꽃향기가 더 진해지고 이 향기의 포켓몬들이 주위에 몰리는데 햇빛이 많은 여름에 몸이 더더욱 강해지는데요. 이 이상해꽃 옆에 이 홈이 있는데 이곳에 이렇게 꽂아주면 이게 바로 향기인 것 같죠? 그쵸? 이상해, 이상해꽃에서 나는 꽃냄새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어, 제가 애완동물을 키울 수 있다면 이 이상해꽃을 키우고 싶어요. 왠지 마음이 평온해질 것 같은데 이 이상해꽃은 바로 이 연필을 꽂을 수 있는 연필 꽂이래요. 어때요, 여러분? 이상해꽃이 이 연필을 잘 꽂아주고 있는 것 같나요? 다시 한번 쭉! 그리고 펜도 꽂을 수 있답니다. 고마워. 자, 이렇게 해서 여덟 종류의 포켓몬 친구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이 여덟 종류의 포켓몬 중에 어떤 친구가 가장 좋고 마음에 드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애니아는 아까 말했듯이 요 이상해꽃을 우리 집에 데려오고 싶어요. 아니면 라프라스도 따뜻한 마음을 가져서 갖고 싶은 친구 중에 하나네요. 음, 뽀로로, 너는 어떤 거 같아? 어, 저는요, 음, 거북왕!
어? 뽀로로 너는 거북왕이 좋을 것 같아? 네, 강력하게, 강력한 몸으로 덮치면 최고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러게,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아니면 저는 리자몽 할래요. 아무래도 리자몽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리자몽의 이 불꽃 위에 이렇게 앉을 수 있으니까요. 아까는 뜨겁다면서. 안 뜨거워요. 나는 요 이상해꽃이랑 놀래. 이상해꽃! 어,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여러분, 어떤가요? 오늘은 포켓몬 친구들을 살펴보고 이 포켓몬 친구들이 우리를 실생활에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살펴봤는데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